처음 연습한 게 엊그제 같은데 진짜 시간이 정말 빠르네요. 이렇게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니까 실감이 안 나기도 하고 음, 좀 그런 마음이에요. 어, 일단 음, 오늘까지 백 회 했더라고요, 공연을. 음, 내일 이 회 포함하면 총 백이 회고, 그런데 오늘 백 회 동안 무사히 공연을 올릴 수 있게끔 해준 우리 모든 상주 스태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창작진들, 연출님, 음, 음악 감독님, 그리고 조연출님, 조음악 감독님, 그리고 안무 감독님 등등 진심으로 엔딩 노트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에디와 알피처럼 그 이탈리아에서 느꼈던 따뜻한 그 햇살처럼 어, 여러분들 마음속에 음, 그냥 따뜻한 그런 공연으로 남길 바라는 그냥 좀 작은 소망이 있네요. 이번 엔딩 노트라는 작품은. 네. 어, 무엇보다도 어, 이 공연을 있게 해주시는 항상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네, 이 귀한 시간 내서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일까지 하니까 내일까지 꼭 많은 응원과 관심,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